할렐루야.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구십오 장 힘차게 손뼉치며 찬송 드리겠습니다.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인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백오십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백오십사 장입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늘 쉬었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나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이백오십구 장 계속해서 힘차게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오십구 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이백팔십삼 장입니다. 이백팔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마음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제 길을 버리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 우리 합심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구원의 감격 가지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주의 영광 이루어나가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또 새벽에 은혜 받기 위해서 또 새벽에 말씀 전하는 최현준 전도사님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무릎 꿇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구원의 감격 가지고 이 하루를 삶들을 또한 시작하며 나가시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 먼저 무엇보다 우리가 구원의 확신 가지고 하나님 구원의 감격 속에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시는 복된 삶들이 가는 저들의 걸음이 되어지도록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섭리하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며 옆에 섰습니다. 오늘도 믿음을 시작하며 나가는 이 새벽에 아버지 하나님 기도와 간구하며 우리 주님 백성의 기도와 간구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사랑으로 주님 충만케 채워주시고 함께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을 허락해 주셔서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자리를 끝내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삶을 확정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 동행하심의 증거 나타나게 하시고 온전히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작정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아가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함께해 주시고 동행하심의 증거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매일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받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은혜의 힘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고난 중에도 찬송할 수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내가 실패했어도 감사할 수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 사랑할 수 있음 은혜의 힘입니다. 내게 고통 주는 자 품어줄 수 있음 은혜의 힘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나는 날마다 기뻐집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여질수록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내가 가진 것 없어도 행복할 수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낮고 천한 나에게 주의 능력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값진 옥합을 깨뜨려 헌신할 수 있음은 은혜의 힘입니다. 나의 생명 다하여 사명 감당한 것도 은혜의 힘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모든 염려가
사라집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여질수록
견디고 이길 힘이 생깁니다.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나는 날마다 기뻐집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여질수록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여질수록
견디고 이길 힘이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은혜가 있기에 이 자리까지 나왔고 살아갈 힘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은혜가 있기에 고통을 견디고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하늘문을 여시고 기름 부으시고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새 힘을 얻고 다시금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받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은혜를 나누신 본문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같이 읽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아버지 야곱과 유다의 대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온 땅에 극심한 기근이 계속되어지는 상황입니다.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소진하여 야곱의 가족들은 다시 양식을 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다시 애굽에 가서 양식을 구해올 것을 부탁합니다. 하지만 유다가 막내 베냐민과의 동행을 요청합니다. 애굽의 총리로부터 첩자로 의심을 받는 상황이어서 막내를 데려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대변인 역할을 하는 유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화의 상황을 바라보면 조금 이상합니다. 유다에게는 위로 르우벤, 시므온, 레위 등 세 명의 형인, 세 명이나 형이 있습니다. 그런데 형제 중에 넷째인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하는데 나서게 됩니다. 위로 세 명의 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나서게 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 빌하와의 간음을 하였을 때 아버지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시므온은 애굽에 억류되어 있습니다. 또 레위는 세겜 사람들을 살육했던 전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아버지를 설득하는데 유다가 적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므온은 애굽에 억류되어 있고 양식은 부족한 상황에서 아버지 야곱은 매우 곤란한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라헬로부터 얻은 아들 요셉을 잃은 상황에서 하나 남은 베냐민까지 잃을까 두렵습니다. 이때 유다가 나섭니다. 앞선 사십일 장 삼십칠 절에 두 아들을 담보로 어리석은 제안을 한 르우벤과는 달리 유다는 사태의 심각성을 차분하게 아버지 야곱에게 설명하며 베냐민 동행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베냐민을 붙잡아두는 것은 그를 위험에서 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포함하여 모든 가족이 굶어 죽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그의 말은 현실적이었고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아버지 야곱은 아들들을 원망합니다. 이에 형제들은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음을 항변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다는 구 절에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라는 말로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아버지에게 제안을 합니다. 이어지는 십 절에 유다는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하며 아버지 야곱의 우유부단함을 지적하고 아버지께 자신의 제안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결국 아버지 야곱은 마지못해 베냐민이 동행하기를 허락합니다. 그는 총리의 호의를 얻기 위해 예물과 갑절의 돈을 준비하도록 지시하고 동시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베냐민뿐 아니라 시므온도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이 일과 관련하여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늘 하나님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요셉의 이야기처럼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방법과 측량할 수 없는 크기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가 매번 경험하면서도 우리가 예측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여쭤보아야 합니다. 이 길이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허락하신 길이 맞는지 여쭤보고 무엇에 순종해야 하는지 알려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상황도 문제도 노력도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상황이 어려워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상황을 이깁니다. 문제가 심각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문제를 이깁니다. 노력이 부족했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결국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상황이 좋고 문제가 없고 노력을 많이 해도 결국에는 실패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현명한 선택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선택하여 우리에게 예비하신 영원한 복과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안디옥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은혜 없이는 그 어떤 것도 그 무엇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언제나 어느 때나 변치 않으시고 그 자리에서 함께해 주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삶을 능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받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